악스 히어로. 악스히 해볼까? 악스히. 그래, 악스히 해보자 그러면. 아, 이것도 불안한데 또 낙사할 것 같아. 지금 낙사할 것 같아가지고 너무 불안하다. 비스켓 끼긴 하겠는데 낙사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 조냐제드 잘 자고. 이 조합도 잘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 조합은 제일 중요한 게 충돌 횟수를 줄여야 되는데 지금 충돌 횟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 조합은 연습하고 해야 되는데 일단 일단 해볼게요. 일단 <clears throat> 이거 굿바이데이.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가래떡 파르페. 아, 그래, 그거 할 거 그랬나? 가래떡 파르페 할 거 그랬다, 아까처럼. 근데 이달 체력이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이, 제일 안정빵이긴 한데, 안정빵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울랄라 세션 굿바이데이. 지금은 오늘 헤어졌어요. 유나. 두루두루 두루두루 두루. 레벨 무슨 레벨? 쿠키런 접을까? 너무 어려워서 접는다고? 어, 그럼 접어. 그러면 접어 접어 접어. 그냥 접는 게 낫겠다. 음, 탈퇴해. 그냥 탈퇴. 공부하는 게 낫지. 아, 테로 어서오고. <clears throat> 쿠키런 레벨 육십이에요, 육십. 그냥 어렵긴 해도 재밌잖아. 근데 재밌으면 된 거 아니야? 난 재밌으면 된 거 같은데. 악마 향초, 악마 향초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음대로 안 되면 접어. 그러면 접는 게 낫지. 접어 접어. 뭐 쿠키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안 되면 안 되는 거 하다 보면 되는 거고 그냥 그런 거지. 접어 접어. 그냥 접는 게 낫겠다. 로얄 어, 두 배 끝나기 전에 일단 뽑아야지. 일단 지금 지금 로얄은 그렇게 많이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두 배 이벤트 때문에 지금 뽑으려고 하는 건데.
지울수록 더욱 또렷해지고 언제부터 어디부터 멀어진 건지 분명히 어제까지 날 사랑했는데
두두두두두두두. 변신해, 변신. 악마, 그렇지, 가자. 어, 지금 악스히야, 악스히. 이제 풀피가 겨우 돼. 아, 그러네. 이제 비스키 책, 역시 체감 보물이 진짜 짱인가 보다. 체감 보물이 있으니까 이제 풀피가 이제 된다.
역시 아닌가 봐요.
아, 아이씨. 괜찮아. 영 점 오야 괜찮아. 아, 난 저거 부딪히네, 저거. 아까 그 누구야, 예언자 할 때 안 부딪히길래 저 안 부딪히는 줄 알았는데 부딪히네, 저거. 예언자 할 때 무적이라서 그런가 보네. 이제 안 떨어지진 않지만 안 떨어지려고 노력해봐야죠. 근데 유령 보물을 최대한 빨리 빼는 게 좋아. 근데 그게 한번 떨어져야 진짜 정신을 차리고 집중한다. 진짜 내가 볼 때는. 가창시험 같은 건 안 봐. 고등학교 때. 뭐 예고 같은 거 아니면 가창시험 안 봐. 음악에서 막 단합 합창 같은 걸 하는데 가창시험 그런 건 안 봐. 그게 오늘 채팅이 너무 조용하네. 따라라라 따다라따라라 따라.
우리 헤어졌어요. 내 맘 알 것 같다면 옆에서 같이 울어줘요. 나는 안 되나
녹이면 너무 쓸데없는 질문이 많아. 새벽에 녹일게, 내가 새벽에. 녹이면 진짜 쓸데없는 질문이 너무 많아.
제대로 사랑할까요?
아, 그래, 내일 입학인 애들도 있겠다. 내일 개학인 애들도 있겠지만 내일 입학인 애들도 있겠다. 아, 이제 물약을 저걸 못 먹네. 음. 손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뚜루뚜루뚜루뚜뚜뚜. 이거 뭐지? 달의 몰락인가? 아, 맞네. 달의 몰락이네. 아, 웅어리 어서오고. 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 그녀가 좋아하던 전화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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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노즈 어서오고. 어, 이달 히어로야, 히어로.
어, 우리 양키도 어서오고. 다들 모였네, 오늘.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아, 밑으로, 그렇지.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저걸 놓치네. 에이씨. 어, 이슬이 왔네. 이슬이 어서오고. 빠빠빠빠라빠바. 아, 그래, 양키. 열혈 항상 유지해줄게, 열혈. 내가 항상 유지해줄게. 너 열혈 오지마, 너는. 열혈 오지 말고 내가 열혈 항상 유지해줄게. 아, 아이씨, 이거, 씨, 새로운 방법 도전하려다가, 씨. 비번 걸고, 아, 비번 걸고 나 스타해, 스타. 스타크래프트. <clears throat> 왜, 왜, 가? 아, 그래, 승기님 잘 가고, 빠이빠이. 또로로가, 그니까 안 보이네, 또로로가. 또로로 오늘 일찍 온다 했는데. 고! 나 스타 뭐, 그렇게 못하진 않아, 근데. 못하진 않아. 이게 지옥맵 가겠지? 체력이 한, 한 대 부딪혔나? 일 점 오 박, 일 점 오 박인가 일 박인가? 지옥맵은 가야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아, 우리 연누님도 오셨어요? 아, 연누님 어서와요. 아, 잠이 안 와? 그니까 나도, 나 열 시에 자고 여섯 시에 일어났다, 여섯 시. 오전 열 시에 자가지고, 여섯, 오후 여섯 시에 일어났다. 나도, 나도 잠 안 올 것 같은데 오늘 큰일 났다. 연누님 오신 거 맞아, 근데? 아, 어디야? 연누님 왔어, 근데? 어딨대? 연누님 채팅 한 번만 쳐주세요. 연누님 채팅 한 번만 쳐주세요. 채팅이 안 보이는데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예언자, 글쎄? 아, 아이씨, 채팅, 씨. 예언자 노박해야 갈걸? 아, 연누님 안 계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옥맵 가보자, 일단. 악마로 지옥맵.
아, 나 낙사하면 바로 훅 가는데, 지금. 지금 낙사 구출 보물이 없어. 낙사하면 바로 훅 가는데 진짜 집중해야 된다. 아, 이게 부딪히냐? 아, 씨. 저긴 또 처음 부딪혀보네. 아, 지옥 못 갔다. 아, 개판이네요, 개판. 이달 또, 이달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개판이다. 고! 아이, 저 물약 항상 못 먹어, 저거는. 저 올라가면 항상 못 먹어. 근데 긍정적으로 히어로 풀피 됐다 생각하고 일단 가보자, 한번. 점프, 점프. 아이고, 이거 연습하는 거였는데. 자, 갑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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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변신하면 안 된다. 이거 연습하고 싶은데, 이거. 아예 변신해버리네. 에이씨, 여기 연습하고 싶었는데. 여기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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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하는 거. 저기 재밌는데. 진짜 이건 시즌투 맵 구조랑 너무 똑같다, 진짜. 너무 똑같는 게 똑같네, 그냥. 아이씨, 이거, 여기 집중해야 된다. 아, 집중력 너무 부족한데. 자, 집중, 집중, 집중. 자, 낭 떨어지고 가야 된다. 집중, 집중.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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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여기서 떨어지네요. 아, 아, 낭 떨어지고 가, 아. 쓰자, 일단. 쓰자, 쓰자. Go, go, go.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더 연습해야 돼, 여기는. 저기는 아직 못 외웠네, 내가. 아, 아까 되던데. 저기 더 연습해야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가봅시다, 한번. 아, 잠시만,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추천수가 보자. 추천수가 사천백 개네요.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하, 어렵네, 아직은. 아직 어렵. 근데 재밌다, 근데 진짜. 지옥맵 익힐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다. 어우, 고! 물약 먹고? 그렇지. 잘했어. 가자. 삼코 쌈으로 추천도 안 눌리는 게, 씨.
나이스, 이거 됐다. 됐, 됐다, 됐다. 스포트 부디, 해도 됐었다, 이거는. 나이스, 이건 됐다, 일단. <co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잘 가. <coughs> 아, 이거, 저 물 못 먹었네. 아, 저 내 친구, 내 친구. 내 친구야. 수천 눌려도 사무커지, 싸물어, 뒤졌단지. 내 아이디야, 내 아이디, 저거. 아, 저거 안 먹어도 되는데, 괜히 먹었다. 제가 여기 집중해야 되는데. 별폭탄이, 후반 가면 별폭탄이 잘 안 나오는구나. 아예 안 나오네, 거의. 거의 안 나오네. 여기 사창, 사창 삘 나는 구간인데. 여기 시즌쓰리랑 완전 똑같은데. 고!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해요. 아, 그래도 이 조합이 확실히 진짜 장거리 조합이라서 그런지 점수가 별로 안 나오네. 너무 많이 부딪혀. 이거 확실히 장거리 조합이라서. 이거 멀리 갈수록 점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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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터뜨리고. 한 사이클을 돌아보자. 아이고, 씨, 자꾸 부딪히네. 어렵긴 어렵다. 나이스! 됐다, 또 됐다! 저기는 시즌투 수정 구간이라서 저기는 일단 금방 적응했고, 일단. 여긴 또 뭐야? 뭐, 뭐야? 처음 본데. 아, 일단 사천만 점이야, 일단. 자, 갑시다. 자, 일단, 뭐라 해야 되지, 일단. 이 조합은 확실히 연습 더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연습 진짜 더 해야 될 것 같아. 갑시다, 일단. 다시 갑시다. 아, 이게 한 사이클 완주한 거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방금 구간 어떻게 하냐고. 그 빠른 점프 따닥, 따닥 아니면은. 왜 로디 누나 왔어? 아니면 방송하고 있어, 지금? 아직도 나를. 어, 멜로디, 로디 누나 방송하고 있네, 지금. 반바퀴? 오후 퀵뷰 보내달라고? 야, 니 퀵뷰 준지 얼마 됐다고 내가 한 달치 보내놨잖아. 얘들은 왜 퀵뷰 한 달치 보내는데 일주일마다 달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조합을 또 뭘로 해보지? 그러면 일단 그러면은 그거 해보자. 그러면 향초 한번 가보자. 향초. 비스킷 어딨어? 향초 한번 다시 가보자. 향초가 일단 낫겠지. 보시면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뱅기빠님 특강 감사합니다. 아, 한 달 됐어? 오케이 오케이. 보내줄게. 그러면 쪽지 보내. 쪽지. 쪽지나 아니면은 그거 방송국에 글 남겨. 두루두루. 태수도 그러면 방송국에 글 남겨. 그러면. 아, 얘는 왜 자꾸 스컬 귀찮게 하는지 모르겠다. 왜 강티냐? 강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김마서, 김마를 자꾸 지랄해가지고. 어, 회장님 나갔네요. 제 채팅은 안 쳤는데 자꾸 긴말로 지랄해가지고. 보자. 뭘로 하지 그러면? 이달 예언자 그럼 해봐 그러면? 아까부터 누가 이달을 예언자로 하라 해가지고 예언자를 해야 되나? 아, 강티가 아니라 퇴장, 퇴장, 퇴장. 강티가 아니라 혼자 나간 거야 그냥. 뭘로 하지 이달을? 예언자 고고? 예언자? 이달 예언자 해볼까 그러면? 오케이. 이달 예언자 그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 조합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 조합 애들 자꾸 아까 해보라 해가지고. 악마 말고 그럼 히어로 해볼까? 악마 말고 히어로? 히어로가 왜 더 잘 나올 것 같지 내 생각에. 히어로 해보자. 히어로. 히어로 이달 예언자 한번 해보자. 근데 이달을 약간 예언자랑 그니까 맵이 이상하게 잘려 버그가 맞지? 내 생각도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다시 반대로. 이달 예언자면 맵이 더 헷갈릴 것 같아 내가 볼 땐. 이달 예언자는 다음에 맵 좀 적응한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해보자. 가보자 일단. 방몽, 방명록이 아니라 그냥 방송국에 글을 남겨. 내가 까먹으니까. 무사, 우사비님 스타게 감사합니다. 아우 개 피곤하다 오늘. 패션 효과가 뭐냐고? 몰라? 한번 읽어봐 글. 조합 보너스가 노란 곰젤리 백 점 추가인가? 좀 쓰레기야. 패, 이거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해가 쨍쨍이지. 컴퓨터로 못 들어가도 그 방명록 남길 수 있다니까 방송국 들어가면은.
아니다, 그럼 태수는 그냥 초콜릿 모아라, 그냥. 초콜릿 나한테 보내줘. 초콜릿 모아. 스타 어서오고. 큰 인물이 될 것이다. 아, 개 피곤하다. 아, 일찍 자야 되겠다, 오늘은. 아, 너무 피곤해, 오늘. 해가 쨍쨍해질 것이다. 초반에, 차라리 초반에 쓰레기가 나오는 게 낫지. 초반에 쓰레기. 나중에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초반에 너무 쓰레기 나와가지고. 알겠다. 알겠어, 알겠어. 오, 방금 점수 좀 많이 먹었다. 상처에서 폭주, 어, 나와. 시즌 삼 점 오 지옥 끝에 삼 연속 사 창 나와라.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이거 처, 처음 보는 맵 같은데. 예언 읽어달라고? 아, 맞다. 글 잘 안 보이지? 곧 해가 쨍쨍해질 것이다. 예언 읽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안 보이지?
사랑하면 그래 다들 사랑할 땐 그래.
많은 친구들에게 환영을 받는데. 이 폭죽. 어, 얘들이 환영해주네.
내가 처음 내가 마지막일 거래.
폭죽이랑.
그래서 그래서 정말 다 믿었어. 사랑했다 거짓말,
이번 쿠키랑 펫 좋냐고? 몰라? 좋겠지?
거짓말.
분홍색 따라가. 분홍색 곰젤리 따라가래.
다 믿지 않을 거라고. 가슴만 뛰면 전부 잊어버리잖아.
아이고, 힘들다. 일찍 자야 되겠다. 곧 큰 인물이 된대. 진짜 크기만, 큰 인물만 돼. 좀 쓸모없지, 이거는.
바보 같은 시간.
예언자 전용 펫 안 끼면 점수 안 나와? 아, 그래? 그 점수가 그러면 이 펫이 중요한가 보다. 뭐래? 나 방금 못 봤다. 채팅창 못 본다고. 작은 것을 버려. 아, 작은 것을 버려라. 아, 야, 이거 뭐야? 아, 제랄.
그렇게 미안하면 왜 떠나가?
미쳤네. 아, 방종필이다. 방종해야 되겠다. <laughs> 이게 원래 거대화 감쇄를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거대화가 풀리면서 쑥쑥 빠지네, 이게. 낙사되네, 이게. 제랄이 왜 제리 형 거야? 내 거, 내 건데. 아, 너무 피곤하다. 일단 자야 되겠다.
가슴만 뛰면 전부 잊어버리잖아. 사랑했다 거짓말, 미안했다 거짓말, 정말 너밖에
바이바이. 내일 개강이니까 여러분들도 다, 다들 쉬어요. 바이바이.